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수박 겉핥기 영문법 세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문장의 형식, 그리고 문장의 종류, 그 다음에 시제까지 빨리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다음 시간부터 문제 풀이를 하면서 문법을 좀 수박 겉핥기식으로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또 어떤 친구들 이런 게 좀 아쉬울 수 있죠. 어, 선생님, 이거 좀 교재를 다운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하는데, 음, 불행히도 저작권 문제상 그건 좀 힘들 것 같지만 이 테마는 어, 수박 겉핥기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지 말고 쭉 한 번만 들어보세요. 한 번 듣고 이해 못하면 한 두 번 듣고요. 어, 두 번 듣고 이해 못하면 세 번까지 들어보고 이해 안 되면요, 그냥 이해 안 되는 대로 놔두십시오. 왜냐하면 중학교 가면 그대로 또 배웁니다. 중학교 가면 배우기 때문에 그때 한번 진지하게 다시 선생님 수업을 잘 들어보면은 아마 잘 이해가 될 겁니다. 예, 그러리라 믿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문장의 형식. 어, 우리 국어에는 없는 거예요. 문장, 문장의 형식이라는 게. 그게 그냥 오, 오 형식이라고 해서 다섯 가지 형식이죠. 다섯 가지 형식이라고 해서 음, 이 중에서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만 보면 될 것 같아요. 형식에 너무 얽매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이런 게 있다, 이런 거 알아두세요. 자, 일 형식입니다. 일 형식은 가장 간단한 형식이에요. 주어와 동사입니다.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으로요. 가장 단순한 문장인 거죠. 자, 그냥 예문 바로 볼게요. We go to church on Sundays 라고 돼 있어요. 사실 여기까지만 보면 돼요. 이 뒤에 있는 부사구는 뭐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형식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자, 일 형식 we, 얘가 주어죠. 주어는 보통 명사나 대명사라고 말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We, 우리는 go to church, 교회에 간다. 자, 문장 끝이에요. 주어와 동사로 이루어져 있죠. 예, 이런 게 일 형식 문장입니다. 즉 동사 자체가 완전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동사 혼자서 스스로 자자를 쓰는데 자동사라고도 하는데 스스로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다른 거가 필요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주어 동사로만으로 문장이 이루어지는 걸 우리가 일 형식이라고 합니다. 그 밑에 보죠. Tony lives in Seoul. 토니는 lives in Seoul. 살고 있어. 토니는 살고 있어요. 어디에요? In Seoul. In Seoul은 부사구라고 합니다. 이런 거를. 이제 구나 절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을 텐데 구는 두 개 이상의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아, 두 개 이상의 sorry, 두 개 이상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문장이 아닌 걸 우리가 구라고 합니다. 별뜻 없죠? 예, Tony lives in Seoul 하면 토니는 서울에 살고 있어. 그러니까 요게 일 형식인 거예요. 네, 이게 일 형식이 되는 겁니다. 뭐 이렇다는 거 알아두시고. 자, 이 형식 가겠습니다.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로 이루어진 문장이다. 아, 미안. 여기서 한번 이거 한번 볼까요?
일 형식에 쓰이는 동사예요. 동사 스스로 모든 뜻을 완전히 다 함축하고 있는 거죠. Go 가다, come 오다, live 살다, cry 울다, die 뭐 이런 등등의 동사가 있습니다. 뭐 이런 동사 있다고 생각해 놓으시고 이제 뒤에 삼형식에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자, 이 형식은 주어 동사 보어로 이루어진 문장이다. 이런 거죠. Annie is cute. Annie는 is cute. 귀여워. 이런 얘기죠. 주어, 비동사, 얘가 보어입니다. 그 다음에 his face turns red 라고 돼 있어요. His face 주어겠지. 그 다음에 turns 할 때 s 붙여요. 왜 s 붙이냐면은 삼 이거죠. 삼 단. 자, 그렇죠. 그러니까 삼 인칭 단수 현재니까 동사 변했습니다. turns. 어, 바뀌었다. red. 빨간색으로. 그래서 his face turns red 하면 그의 얼굴은 빨갛게, 뭐, 붉게 상기되었다. 붉게 변화했다. 이런 겁니다. 이 형식은 대표적인 동사는 비동사입니다. 뭐뭐이다. 또는 become, turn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뒤에 이런 보어 형식으로 오는 것을 우리가 이 형식이라고 해요. 예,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이런 게 있다. 이 정도만 알아두세요. 자, 삼형식이요. 삼형식은 음, 별표. 이거는 좀 중요합니다. 우리 삼형식은 잘 알아둬야 돼요. 여기서부터는 조금 봐야 됩니다. 자, 뭐냐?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이루어지는 문장이다. 자, 밑에 문장을 한번 보죠. Judy likes cats 라고 돼 있어요. 어, 굉장히 쉬워요. Judy는 likes cats. 좋아합니다. 자, 삼 단현이니까 예, 여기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cat, 고양이들을. 굉장히 쉽죠. 오히려 일형식하고 뭐 비슷한 것 같은데요 라고 하는데 중요한 건 여기 동사입니다. 이 동사는 항상 뭐를 가지고 있어야 되냐면 얘를 가지고 있어야 돼. 목적어. 볼까요? Judy likes. 주디는 좋아한다. 그럼 당장 물어볼 겁니다. 여러분은. 뭘? 이렇게 해요. 이게 목적어가 되죠. 무엇을? 이게 목적어가 되죠. 그게 바로 cats가 되는 거죠. 그래서 Judy likes cats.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이루어진 걸 삼형식 문장이라고 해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 여러분이 해석도 잘하고 많이 보는 문장들입니다. 그 밑에 문장 I saw the movie. <laughs> 얼마나 쉬워. I 주어, saw 동사, see 과거형이죠. The movie 목적어 이런 겁니다. 이 삼형식은 많이 이제 여기서부터는 정말 예, 문장의 형식이 되고요. 문장 형식이 올, 대, 제대로 되고 주로 굉장히 많이 보이는 예, 문장 형식이 됩니다. 어, 사형식은요. 음, 재미있어요. 이건 재미있어. 뭐냐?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보통 동사는 목적어를 하나 갖습니다. 나는 좋아한다. 무엇을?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사형식은요. 어, 간접 목적어라는 게 있고 직접 목적어라는 게 있어요. 예, 목적어를 두 개 갖습니다. 한번 문장으로 일단 바로 들어가 보죠. Robert gave me a flower.
자, Robert gave. gave는 give의 과거형인 건 아시죠? give, 줬어. 누구에게? 나에게. 이게 간접 목적어. 무엇을? 이게 직접 목적어죠. A flower. 즉 로버트는 나에게 꽃을 주었어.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이런 걸 이제 주는 동사라 해서 옛날 말로 뭐 수여하다. 여러분들 무슨 상장 수여 이런 거 많이 들어봤죠? 수여 동사라고 하는데 위에 동사를 보죠. 사형식 문장에 쓰인 동사들인 거예요. give, 주다. 근데 주다 딱 들어보고 주다 하면 누구에게 무엇을 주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send, 보내다. 누구에게 뭘 보내냐고요. tell, 누구에게 뭘 말하냐고. buy, 누구에게 무엇을 사주냐는 거죠. 그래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가 필요하다. 자, 마지막 문장 봅시다. 밑에 있는 거. 미세스 White. 여자죠. 미세스 하면은 보통 이제 어, 기혼여를 이렇게 붙이기도 하는데요. 요즘 뭐 이걸 크게 따지진 않습니다. 미세스 White는 bought. 샀어요. 자, bought 하면 buy의 과거형 사다. 자, 그를 위해서 샀어. 그에게. 뭐를 샀어요? Two books. 두 권의 책을 샀다는 얘기죠. 즉 누구에게 사줬다? 그에게 두 권의 책을 사줬다. 이런 뜻이니까 목적어가 두 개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입니다. 자, 그 다음 오형식 문장이에요. 뭐 이건 그냥 봅시다. 주어 동사, 그 다음 목적어, 목적 보어로 이루어져 있다. 바로 문장으로 들어가 보죠. I want you to join us. I want. 나는 원해. 너에게 원해. 뭘 원해요? To join us. 우리에게 이렇게 참여할 것을 원해. 우리와 같이 할 것을 원해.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 보어. 목적 보어는 이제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말입니다. I want you. 나 너 원해. 뭘 원해요? 음, join, join us. 우리하고 같이, 같이 하길 원해. Miss Song calls me. 자, 여기까지 이제 문장은요. 음, 거의 뭐 완성됐잖아요. 왜? Miss Song은 calls me. 나를 부릅니다. 뭐라고 불러요? Happy Bear. 음, 뭐, 귀, 뭐, 행복한 곰이다. 뭐, 별명인 것 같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부른다. 이런 걸 우리가 오형식이라고 해요. 이 형식이 일 형식이냐, 이 형식이냐, 삼 형식이냐, 사 형식이냐, 오 형식이냐 이런 문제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아, 영어 문장은 이런 식으로 다섯 가지의 큰 형태로 이루어지는구나라는 것만 알아놓으면 되는 거예요. 예, 그냥 대신에 이제 삼 형식부터는 좀 보세요. 삼 형식, 사 형식 같은 경우는 잘 봐둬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 해서 이제 문장의 종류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문장의 종류입니다. 뭐 이것도 그냥 보면 돼요. 자, 문장의 종류는 긍정문과 예, 부정문으로 예, 구분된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문장의 내용에 따라서는 평서문, 의문문, 명령문, 감탄문으로 분류된다. 쭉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 긍정문과 부정문. 긍정문은 어떤 사실을 긍정적으로 서술한 문장이고 부정문은 아니다, 하지 않는다, 뭐 하지 않는다 라는 부정의 뜻을 나타내는 문장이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자, Peter studies English very hard. 음, 피터는 studies, 영어를 열심히 공부해요. Studied English very hard. 아주 열심히 공부합니다. 평서문이죠. 아무 그거 없어요. 그 다음에 Olivia doesn't study English. <laughs> 어, doesn't study English very hard. 어, 뭐야, 올리비아는. 자, 올리비아는 doesn't. 야, 이거 부정문이잖아요. 맞죠? Yeah, study English very hard. 어, 그녀는 열심히 영어 공부하지 않는다. 지금 이거 듣는 친구들은 yeah, study English very hard 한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문장입니다. Sam is not tall. 이것도 역시 not이 들어갔으니까 예, 부정문이 되겠죠. Sam은 크지 않다. 키가 크지 않다. 이런 뜻이고요. 자, 이 번 평서문과 의문문. 자, 평서문은 문장의 내용을 객관적으로 서술하며 마침표로 문장을 끝맺는다. 의문문은 당연히 물음표로 문장을 끝맺는답니다. 자, 보죠. He is very busy. 그녀는, 그는 매우 바쁘다. 음, 마침표로 끝났으니까 평서문이죠. Is he very busy now? 그는 지금 매우 바쁜가요? 자, 물음표로 돼 있으니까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렇게 주어 동사가 예, 바뀌어져 있죠. 이런 걸 이제 도치라고 하는데 이제 위치가 바뀌었다는 겁니다. 위치가 바뀌었다는 건데 이럴 때 이제 의문문을 쓰게 되죠. 주어하고 이제 비동사였을 때 이게 앞뒤로 바뀌면 보통 비동사가 앞으로 가면서 의문문을 만들어 줍니다. 그렇지 않을 때 의문사를 쓰는 경우도 있죠. 뒤에 또 나와요. Does he play the piano? 그가 지금 피아노를 치고 있나요? 이런 식으로 만약에 동사 형태가 있으면은 이거를 그 의문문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제 조동사가 쓰이게 되죠. 조동사는 동사를 도와주는 거죠. 여기선 do가 쓰입니다. do인데 어 선생님 do가 아니라 does인데요. 예, 그 이유는 얘 때문에 그렇죠. 뭐다? 또 써줄까요? 예, 또 썼습니다. 자, 삼 단연이면 동변한다. 예, 삼 인칭 단수 현재죠. he가. 그러니까 do가 예, 동사 변형한 거죠. 보통은 s를 붙이지만 모음이 들어가 있을 땐 발음 문제 때문에 es를 붙입니다. 만약에 그냥 s 붙였다고 쳐봐요. do에다가. 그럼 does가 돼서 발음이 이상해집니다. 그래서 do, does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네, e를 더 붙여주는 거죠. 그 다음 명령문. 음, 여러분 이거 초등학교 때 배웠어요. 명령문. 맞죠? 네, 명령문은 상대방에게 뭐뭐 해라, 하지 말아라, 명령이나 지시를 나타내는 문장이다. 보통은 주어를 생략합니다. 우리도 그러지 않나요? 너 좀 앉아줄래? 이러는 걸 이제 권유하거나 이제 부탁하는 문장이지만 명령문은 앉아! 이렇게 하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봅시다. Be quiet. 네, 주어 안 보입니다. 그렇죠? 이런 건 우리가 명령문입니다. Open the window. 음, 문 열어. Don't eat chocolate too much. 여기서는 이제 don't eat니까 어, 그거 먹지 마. 어떻게 chocolate too much, 어, 초콜릿 too much, 너무 많이 먹지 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 명령문이라고 합니다. 어, 대표적인 보통 주어가 없어요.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감탄문, 기쁨, 슬픔, 놀람 등 감정을 나타내는 문장으로 how나 what으로 시작한다. 자, 문장 보죠. How beautiful she is. 그렇죠? How beautiful. 아, 그녀가, 그녀가 얼만큼 이쁜가 뭐 이게 아니에요. 끝에 이렇게 느낌표로 끝나면은 이게 전부 다 감탄문입니다. 그러면은 어, 요거는 한번 볼까? 요거는 그냥 한번 봅시다. 이거 나중에, 왜냐하면 이 how로 시작하는 경우가 what으로 시작하는 경우가 있어요. how하고 what. 이거 알아두지 뭐. 자, 보세요. How beautiful she is. How는 how죠. Beautiful은 형용사예요. 형용사. 그 다음에 얘가 주어.
그 다음에 동사입니다. 그 다음에 what a tall tree it is. What a tall tree it is 하면은 와, 저, 저 얼마나 큰 저 큰 나무, 그 키 큰 나무 봐 이거예요. 아, 얼마나 나무가 키가 큰 거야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what a wonderful world. 야, 얼마나 참 황홀한 세상이냐, 얼마나 대단한 아름다운 세상이냐 이런 거예요. 자, 이거 우리 이번 기회에 알아둡시다. 뭐냐. 자, 이거는요, 이렇게 외우세요. 이건 하형주동이고 이거는 자, 이렇게 외워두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있는 거는요, 이건 what은요, what은 예, what입니다. what. 그 다음 다는 아예요. 어, 어, 어를 나타낸 거야. 어가 아 발음 나는 거 알죠? 그 다음에 형은 여기서 형형사. 그 다음에 이거는 명사. 그 다음에 주동은 뭔지 알겠지? 이거는 주어. 그 다음에 동은 동사입니다. 그래서 왔다 혁명 주동입니다. what일 때는요, 다 어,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다고 알아두세요. 그래서 왔다 혁명 주동. 누가 혁명을 주도했어요? 하형이 주도했다. 무슨 말이냐? 하는 뭐겠어요 이제? 하는 how. 형은 형용사, 주동. 하형 주동이죠? 이런 식으로 외워두세요. 그래서 <laughs> 왔다 혁명 주동. 야, 왔다 혁명 주동. 혁명을 주동한 사람이 왔어. 그 혁명 주동한 사람이 누구야? 하형 주동. 하형이 주동했구먼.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외우면 음, what으로 시작하는 감탄문과 how로 시작하는 감탄문 예, 잊어먹지 않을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오늘의 마지막 챕터가 되겠죠? 네, 시제입니다. 이 시제 어저께, 이 시제가 어렵게 들어가면 한없이 어려운데요. 예, 우리는 수박 겉핥기니까 쉽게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쉽죠? 자, 시제는 어떤 사건이나 사실이 일어난 시간을 나타내는 것을 현재, 과거, 미래겠지. 맞죠? 자, 시제는 동사의 형태를, 자, 시제는요, 동사의 형태를 달리해서 표현합니다. 볼게요. 현재 시제요. 현재의 사실이나 동작을 나타내는 시제입니다. 비동사의 현재형은 am, are, is고요. 여기 나와 있네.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고 삼 단 현이고 일반 동사에는 s나 이에스를 붙인다. 네, 문장 네 개 나와 있는 거 쭉 읽어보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Her name is 민서. 그녀의 이름은 민서이다. is 쓰고. 그 다음에 I often wash my hands. 나는 나의 손을 자주 씻는다. 뭐 그대로 쓰죠. 변동이 없어요. 왜? I는 일 인칭이니까. They play soccer after school. 그들은 play soccer, 축구를 합니다. After school, 방과 후에 축구를 해요. 이것도 역시 그대로 씁니다. 왜? They는 삼 인칭 복수니까. He gets up early in the morning. 그는 get up early. 일찍 일어나. 언제? In the morning. 아침 일찍 일어나. 여기는 s를 붙여. 왜? 얘는 삼 단현이니까. 뭐 이런 얘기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과거 시제죠. 자, 과거도 사실 어렵지 않아요. 과거를 어렵게 만드는 건 어떤 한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한 그것이 이거예요. 볼까요? 자, 과거 시제는 과거에 있었던 사실이나 동작을 나타내는 시제이다. 이런 거요. 비동사의 과거에는 was, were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뭐냐면 불규칙 동사죠. 규칙 동사는 이렇게 D나 ed를 붙이면 과거형을 만드는데 불규칙 동사는 하, 이게 어려워. 과거형을 암기해야 한다. 네, 이것도 한번 나중에 특강으로 다룰게요. 어, 사실상 불규칙 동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말 그대로 불규칙이니까. 예, 그러니까 요것도 나름대로 예, 외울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 문장 네 개 나와 있습니다. Tony was sick last night. 토니는 was sick. 아팠어. 언제? Last night. 지난 밤에 아팠다는 얘기죠. 여기서는 is의 과거형이 되겠죠? 왜냐하면 얘는 토니는 he니까. 그러니까는 he is니까. 근데 과거형이니까 was로 바뀐 거고요. It rained yesterday. 그 어제 비 왔어요. 이런 얘기고 예, 비 오다는 동사니까 ed만 붙이면 됩니다. They sold fruit and vegetables. 그들은 팔았어요. 뭘? Fruit, 과일하고 vegetables, 야채를 팔았, 채소를 팔았는데 예, 이게 sold는 불규칙 동사입니다. 이거 sell이에요. Sell, S E L L 맞죠? Sell의 과거형은 sold입니다. She broke the cup by mistake. 자, she broke. Broke는 네, 이것도 불규칙이죠. 원래는 뭡니까? 얘는 원래는 break죠. The cup. 그녀는 실수로 컵을 깼어요. By mistake. 예, 뭐에 의해서? Mistake. 실수에 의해서 컵을 깼습니다. 이런 식이에요. 과거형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불규칙 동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규칙 동사는 예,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미래 시제는 앞으로 일어날 일이나 동작을 나타내는 시제죠. 뭐 이거 이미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죠. 미래 시제는 will을 쓰죠. 또는 be going to 예, 사용합니다. 이거를 구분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뭐 나중에 또 한번 구분해 보도록 합시다. 근데 거의 뭐 구분의 의미가 없기는 해요. 자, will이나 be going to 다음엔 항상 동사의 원형이 온다. 동사의 원형은 동사의 원래 모습을 나타냅니다. 원래 형태. 그러니까 동사의 원형이 온다. 볼까요? I will have spaghetti this evening. I will have spaghetti. 나는 스파게티를 가질 거야가 아니지. 여기서는 무슨 뜻이에요? 이건 eat의 뜻이죠. 나는 먹을 예정이야, 스파게티를. This evening. 오늘 저녁에 먹을 예정이야. He will be a good teacher. 자, 그는 will be a good teacher. 뭐뭐가 될 것 같아. Be는 존재동사예요. 무엇이 될 거야. 뭐가 돼요? A good teacher. 좋은 선생님이 될 거야. She is going to meet her friend last weekend. She is be going to죠. She is going to. 그녀는 meet, 만날 거야. 누굴 만나요? Her friends. 그녀의 친구를 만나. 언제 만나요? Next weekend. 다음 주말에 만날 예정이야. We are going to go on a picnic tomorrow. 자, 우리는 be going to 뭐뭐 할 예정이야. Go on a picnic. 자, 이거 go on a picnic 이거 통째로 외워두셔야 돼요. 이거는 우리가 이미 초등학교 때 배웠죠. Go on a picnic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피크닉, 소풍을 갈 거야. 언제? Tomorrow. 내일 갈 거야. 이겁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제 어렵지 않았죠? 어, 이게 원래는 하나에 끝냈어야 되는데 영상을 무려 세 개로 나눠, 어, 세 개로 나눈 거죠? 예, 세 개로 나눴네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인칭 대명사, 비동사. 여기서부터는 이제 굉장히 짧고 쉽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문제풀이 위주로 나가도록 할게요. 어, 교재가 없어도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으니까 영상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See you next time, everyone. Bye bye.